KG모빌리티 코란도 KR10, 케이알 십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안 보고 왔으면 서운할 뻔했습니다. 자, 컨셉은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어요. 감성. 저거는 기존의 구형 코란도였죠. 지금 보시는 요 코란도는 이제 컨셉입니다. 그 컨셉에 맞게 앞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컨셉을 잡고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KR10. 자, 디자인 컨셉 좋고요. 측면 한번 볼게요. 얼짱각도? 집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자, 측면 실루엣도 한번 보시고요. 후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후면 한번 보시고요. 조금 더. 진작 이렇게 나오지. 와, 뒤에 그 수납 공간 보십시오. 뒤에 저 커버를 열면은, 어, 열면은 이제 충전할 수 있는 범위가 되네요.
다음 프레스 브리핑 순서는 알파모터입니다.
그 충전 키트 어댑터가 나오네요.
기자단 분들께서는 알파모터 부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쌍용도 전기가 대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프레스 브리핑 순서는 알파모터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제가 EVX, 토레스 EVX 전기차 처음 쌍용에서 만든 토레스 전기차를 견적을 한번 내봤는데, 오늘은 그거에 연속된 방송으로 좀 다른 차량을 한번 쌍용 자동차 중에서 코란도 다 아시죠? 음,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 견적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 내기. 근데 화면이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크게 좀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일단 이게 최대 풀 화면이거든요. 기본 깡통은요 이 쓰리인데 얘가 삼천팔백팔십만 원부터 시작하고 이 파이브는 사천삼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EVX 토레스 전기차보다는 싸네요. 음, 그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최고 풀옵션 코란도 이모션의 이 파이브 등급 사천삼백구십만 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걸 다 넣어볼게요. 스타일 패키지 선택 가능하다고? 어, 알겠습니다. 옵션 되는 거 다 넣어볼게요. 추가 옵션 선택 넣고 사이드 스텝, 스포츠 페달, 테일게이트 램프, 어, 블로우 매니저, 에어컨 냄새, 아이나비 디지털 스마트 키, 어, 지금 안 된 게 투톤 패키지가 안 들어갔어요. 그죠? 스타일 패키지 선택을 해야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십만 원을 뭐 만약에 도하게 한다고 가정을 일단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어쨌든 사천삼백구십만 원이었는데 지금 이 정도 옵션을 넣으니까 사천칠백십만 구천 원 나왔네요. 사천칠백십만 구천 원. 다음 눌러볼게요. 여기서 그랜드 화이트, 어, 컬러는 별도의 가격은 없지만 투톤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이게 다인가? 음, 이 느낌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도 사천칠백십만 구천 원이 풀옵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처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코란도 이모션 가서 이번엔 이쓰리 삼천팔백팔십만 원 눌렀습니다. 그리고 엔트리 깡통 아무것도 안 할게요. 삼천팔백팔십만 원 가볼게요. 뭐 컬러 그냥 그리고 투톤 가죠 뭐. 됐습니다. 삼천팔백팔십만 원에 시작을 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옵션, 최대는 다시 봐도 최대 풀옵션하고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여러 가지 느낌이 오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쌍용에서 전기를 좀 대세로 많이 홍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코란도 이모션, 자, 이 친구가 이제 다시 부흥해서 잘 판매를 했으면 좋겠고요. 참, 전기 충전기 여기 운전석 기준 왼쪽에 요 휀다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팝업이 뜨는데 삼천팔백팔십만 원부터 나의 첫 전기차가 만들어진대요. 어떤 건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눌러볼게요. 들어갑니다. 코란도라는 뷰티풀 코란도에 비롯해 갖고 세대가 좀 걸쳐서 전기로 나오게 됐습니다. 아직 많이 보이지는 않겠지만 메인 타이틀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사회초년생의 첫 차도, 그리고 아이와 함께하는 세컨 카도, 제이의 인생을 즐기는 fun car도, 즐거운 차량, 편안한 차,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갈 수 있는데 코란도로 전기를, 전기 코란도로 한번 느껴보시라 이렇게 제공을 하는 게 있네요. 어, 스마트 터치 패널도 들어가 있고요. 최첨단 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스마트 터치 패널 같은 경우는 에스티피엠 스마트 터치 패널 모듈이라고 합니다. 스마트폰과 차량 키가 없어도 외부의 도어 테일게이트 개폐, 에어컨 히터 작동, 이런 모든 것들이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이라고 합니다. 요걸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군요. 음, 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아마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거의 넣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 에이이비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넓다는 걸 좀 자랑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약 충전이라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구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설정된 시간대에 맞춘 충전으로 특정 시간대에 전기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수 있습니다. 이거 한 칸 띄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완속 및 휴대용 충전기 사용 시 사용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써있네요. 뭐 이런 기능 유용하기도 한, 합니다. 자, 디자인 한번 볼게요. 외형 디자인 돌아가지는 않, 어, 눌러야 되는구나. 요, 요게 단가? 어, 몇 가지 나오는군요. 조금 여러분들 많이 익숙하고 좀 밋밋하긴 하죠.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을 필요해서 정보를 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가격 견적 온라인 한번 내보는 겁니다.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Rear door black garnish 디퓨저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인테리어 한번 볼까요? 음, 다들 아시는 인테리어 디자인 구성 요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최첨단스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전기의 최대한 장점을 살려서 표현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좀 보이고요.
유모차도 들어가고 통풍 들어가 있고, 어, paddle shift 모양이지만 이제 회생제동에 대한 범위를 들어가는 거죠. 어, 상부에 콘솔 박스가 있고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어, 잘 봤습니다. 인포콘 같은 경우는 이게 구독 시스템이 뭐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하는 건데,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게 몇 가지가 있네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음성 인식 제어 시스템, 그리고 car to home 기능이라고 그래서 아이오티 기기들을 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거를 여기서 집에 있는 것들, 사무실에 있는 것들 연동할 수 있는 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을 인포테인먼트를 통해서 한다. 뭐 이런 의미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동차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그냥 핸드폰처럼 쓰는 거예요. 모바일 원격 제어, 스마트폰하고 연결되고 실시간 길 안내 서비스가 들어가고요. 아이에이씨씨가 들어갑니다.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앞차가 뭐 속도에 맞춰서 따라가거나 뭐 거리를 두거나 뭐 이런 기능들을 의미를 하는데, 요즘 많이들 잘 아시고 그런 기능들이 이제 후측방 비롯하고 여러 가지가 다 연동이 돼야지만 사실 되는 법이니까 어, 요즘 쌍용 기술 많이 좋아졌다고 좀 보여집니다. 퍼포먼스 한번 볼까요? 상상 이상이라고 합니다. 기대 이상으로. 자, 최대 출력은 백사십 킬로와트, 어, 마력으로 따지면 백오십 마력이 된다고 합니다. 최대 토크는 삼백육십 엔엠, 전기 자동차의 수치인 만큼, 어, 좀 감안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범위도 있습니다. 자, 충전에 대한 범위입니다. 약 삼십삼 분 충전을 하면은 백 킬로와트, 오십사 분은 오십 킬로와트, 열한 시간 충전하면 칠 킬로와트 정도를 표현하는데, 이거는 무슨 얘기냐? 퍼센트로 보시면 되는 거죠. 급속 충전 팔십 퍼센트, 뭐 급속 충전 팔십 퍼센트, 이거를 전력의 상황에 맞게끔 이런 시간대로 충전할 수 있다. 이 범위가 되는 겁니다. 뭐 집 앞, 그리고 휴게소의 그 고속 충전기, 뭐 이런 식으로 상태를 보시면은 얼마만큼의 시간을 소요하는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되고요. 아, 특이한 기능이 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충전 플러그 잠금, 외부에서 임의로 충전 플러그를 충전 포트로부터 막 빼려고 하잖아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한 기능이 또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많이 싸우기도 하시죠. 자, 에어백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요, 첨단, 어, 최첨단으로 잘 표현을 했네요. 시인성도 좋고요. 십 점 이오 인치라고 합니다. 자, 휴대용 충전 케이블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습니다. 고용량 쓸 수가 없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이소픽 장착 가능하고요. 자, 시트에 대한 기본적인 거는 기본 이렇게 구성도 되고요. 폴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육 대 사 비율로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 퍼센트 그리고 육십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 폴딩을 해서 큰 짐도 실을 수 있게, 어, 기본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몇 가지 활용될 수 있는 범위도 표현을 했고요. 이게 이제 이번에 출시한 아레나랑 쿨맨에 적용된 사례가 되는데, 에어컨 습기 건조기 blower manager가 이제 장착이 되는 범위를 볼 수가 있네요. 시동이 꺼도 작동되면서 계속 돌리면서 그 송풍구 라인에 습기 차서 곰팡이나 막 역겨운 냄새 있잖아요. 그거 없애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자, 트렁크 쪽에 이제 엘이디 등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아이나비 제품 칠백을 사용을 하네요. 투 채널입니다. 자, 사이드 스텝 장착이 가능하고 스포츠 페달, 알루미늄 스포츠 페달. 그렇습니다. 이 정도 되어 있고, 스펙 보면요, 전장 총 길이가 사천사백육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높이는 천육백사십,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어쨌든 알았고요. 오늘은 코란도 이모션 견적을 한번 내보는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우리나라 차들이 잘 돼서 서로 대결 구도가 치열해 갖고 소비자한테 저렴하고 좋은 차를 많이 받았으면 하는 그런 느낌과 감정을 갖고 있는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정말 고장도 없고 안전하고 불도 안 나고 급발진도 안 나서 안전하게 오래오래 탈 수 있는 차를 어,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오기까지 열심히 방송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